옛날 옛날에 메스나라에 용감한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메스나라에 침입자가 발생하는데
음. 응? 뭐라고? 알았어. 현재 메스나라에 침입자가 발생했다. 당장 출동해!
X좌표 이십칠, Y좌표 삼백이십팔, Z좌표 칠십팔. 분명 이 근처였는데.
하! 여기 있었군.
우리가 내놓은 문제를 맞춰봐라. 맞히지 못하면 너네 나라를 뺏어버릴 거다. 받아라!
아! 바로 그거야!
정답은?
이거 맞아? 아니, 이걸 맞추다니!
음, 이번 문제는 쉽지 않을걸? 받아라!
아니, 이것은 이천십칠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수학 가형 삼십 번 문제?
이 문제는 본부의 도움을 요청하자. 대장!
음. 아! 이 문제의 정답은 십이!
아니, 이 문제까지 맞춰버리다니!
말씀하다 사람들이라 참으로 대단하군. 도망가자!
마침내 용사들이 침입자들을 모두 물리치고 메스나라는 다시 평화로워졌답니다.